리플이 현재 다소 하락을 했다가 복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리플의 하락 이유는 두 가지를 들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리플 코인이 미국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지정이 되었다는 루머에 대한 확실한 근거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는 이미 트럼프가 이야기했다고는 하나 이 소문의 정확한 내용이 확인이 되지 않자 코인가가 다소 하락을 한 것이죠. 두 번째는 바로 리플이 트럼프뿐 아니라 해리스 역시도 후원했다는 폭로가 떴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것도 이야기만 있을 뿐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죠. 그리고 정치판에서 양쪽에 모두 후원하는 경우는 솔직히 흔한 경우다 보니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뭐 이러면 어떻고 저러면 어떻겠습니까? 어차피 리플은 그 어떠한 코인들보다도 확고한 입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 메리트는 어마어마하니까요. 리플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신가요? 그렇다면 리플에 대한 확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특별한 유틸리티 하나 없이 SNS 인기에만 의존을 했었던 페페코인이 21,000% 무려 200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것도 단숨에 말이죠. 이게 당장 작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이때 방송에서도 제가 분명히 시대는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가치와 기술력으로 종목을 찾는 것을 넘어서 투자 시야를 훨씬 더 넓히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페페코인 분명히 매주 로또 살 돈 10,000원 한 장이라도 담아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담아놨다면 10,000원으로 200만 원을 만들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저는 1년 만에 페페코인과 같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이 코인을 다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코인으로 저는 졸업을 할 예정이고요. 아마 추후 6개월 후 구독자님들은 이 영상을 다시 찾아오게 될 것이라 자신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딱 한 번의 투자로 그동안의 모든 원금 회복과 졸업을 할 수 있는 경이로운 수익이 가능하다면 다시는 코인 투자에 발 붙이시지 않을 자신이 있으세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역사적인 영상이 될 겁니다. 코인으로 큰 손실을 보셨거나 현재 물려 계신 상태로 보유하신 현금조차 부족하신 분들, 지금 알트코인이 순환, 펌핑하는 이 순간에도 나 혼자 수익을 못 내고 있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최소 3번은 시청하시는 것을 강력히 권유해드립니다. 우리들의 통장 잔고 앞자리뿐만이 아니라 0의 개수를 확실하게 늘려줄 수 있는 그 코인 이야기 지금부터 해봐야겠죠. 바로 신들의 놀이터라고 불리는 밈코인이 되겠습니다. 단 한순간의 폭등으로 길어도 일주일 이내에 50배, 100배, 200배로 올리는 시장이며 국내부터 해외 전문 투자자들은 자주 애용하는 종목들이죠. 100배, 200배씩 벌면서 왜 졸업 안 했냐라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코인판에서 10억, 50억, 100억을 벌면 손 털고 나가실 것 같죠? 대한민국 1위 트레이더로 알려진 익명의 원유띠라는 트레이더의 추정자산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자그마치 3,700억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 투자판을 떠났을까요?
아니요. 지금 방송을 찍는 이 순간에도 단타 투자 매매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만큼 돈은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전업 투자자가 아니실 테니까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꼭 큰 수익을 잡으셔서 남은 인생을 아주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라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100배, 200배 상승하는 코인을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 먼저 왜 밈코인이 돈을 버는가? 이것부터 이해하고 들어가셔야겠죠. 밈코인은 2013년 도지코인 운동과 함께 시작이 된 유머성 디지털 자산입니다. 그만큼 장난으로 제작이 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전문 투자기관들이 신경도 안 쓰고 간과했던 부분 한 가지는, 코인은 주식과 다르게 인기도만으로도 그 가치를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유명인이 농담조로 시작이 되었던 이 밈코인들은 점차 소셜미디어 플랫폼 성장의 중요한 기여자가 되면서 SNS의 주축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도지코인이 되겠죠. 현재 영화관부터 마트, 쇼핑몰까지 결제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을 정도로 이제 코인 시장의 메이저 반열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론머스크가 트럼프 정부에서 어떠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도지코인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게 남아있다고 봐야겠죠. 자, 그럼 이 도지가 열풍이 일어나기 전에 가격은 얼마였을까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당장 3년 전인 2020년 0.002달러, 우리 돈으로 3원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1년 만에 18,000% 이상 상승을 했죠. 이게 밈코인의 전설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당시에 고지식한 분들은 이게 다 일론머스크의 영향 때문에 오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를 망설였지만, 이 도지의 영향이 신호탄이 되어서 수많은 밈코인들이 탄생을 하게 되고, 젊은 투자자들은 일확천금을 한번 노려보자라는 심정으로 어떤 가치나 틀의 구애를 받지 않고 밈코인을 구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다음 타자로 대표적인 예가 시바이누의 탄생입니다. 밈코인 시장에 대한 투자자 유입을 완벽하게 굳힌 대표 주자가 되겠고요. 시바이누의 출시 당시 가격은 소수점 51달러. 이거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조차 안 되죠. 쉽게 말해서 100달러, 그러니까 대충 한 13만원에서 14만원, 뭐 이 정도면은 대략적으로 1900억 개를 구매할 수 있었다는 건데요. 2020년 8월에 출시를 해서 정확하게 1년 3개월이 흐른 2021년 11월 소수점 8845달러, 우리 돈으로 0.1원이 조금 넘습니다. 1년 만에 3천만 배, 3,000배가 아니라 3천만 배입니다. 이거 체감하시라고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10,000원만 사놨어도 30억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이가 없으시죠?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2년 전 이야기다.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코인이 전혀 없다. 그렇죠. 작년 4월에 출시한 페페코인, 일명 개구리 코인이 3일 만에 21,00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100만원을 사놨다면 2억이 넘는 금액이 내 손에 쥐어졌다는 것이죠. 자, 이거 제 구독자분들은 지난 제 방송들을 보시면 아실 텐데 저는 페페코인으로 수익을 정말 많이 올렸습니다. 그 인기에 힘입어 페페 2.0이 또 한 번 6월에 출시가 되면서 270배가 넘게 폭발적인 폭등을 했습니다. 우리가 물린 코인들 죽어라 쳐다보고 있는 사이에 이 밈코인 판에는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2024년도에도 있었습니다. 트럼프의 마가코인이 50만% 폭등을 했다는 거죠. 대선 이슈 때문에 올랐다고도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끝이 아닙니다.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점 기준 가장 최근 바이낸스에 상장이 된 피넛코인. 여러분, 이 밈코인에 2만원가량을 넣어두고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던 한 투자자가 무려 41억이라는 수익을 올렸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당장 이번 11월 달에 벌어진 예입니다. 제가 왜 시청자분들께 매주 로또 살 돈 5천원만 한 달에 2만원씩만 밈코인을 사놓는다는 게 좋다고 하겠습니까? 밈코인판을 한 번이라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00배, 1000배 이야기하는 거 정말 최소화해서 이야기했던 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실 거예요. 물론 매달 개발되는 밈코인들은 정말 많습니다. 해당 개발자들도 어찌 보면 인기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꾸준히 캐릭터들을 만들고 양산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선택받을 코인들을 골라내는 안목 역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얼마나 더 오를지도 모르고 시간과의 싸움이 될 것이라고 예측이 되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페페코인처럼 개미들이 이미 올라타 있는 코인들 말고요. 물론 이 코인들도 언젠간 더 오르겠죠. 그 어떤 밈코인보다 수천 퍼센트 폭등이 빠를 것으로 분석이 되는 종목 두 가지를 지금부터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굉장히 흥미롭게 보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자, 첫 번째 코인은 바로 영상에 보이는 이 고양이를 모티브로 제작이 된 귀여운 코인이 되겠습니다. 바로 해피코인인데요. 보기만 해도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고양이죠. 해피는 솔라나에서 제작이 된 프로젝트로 밈코인이자 AI 기반 고품질 코인입니다. 솔라나 밈코인 생태에서 신선하고 기발함을 선사한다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가격 상승을 위한 가장 긍정적인 계획인 유동성 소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타 밈코인에 비해서 강한 투자자들의 관심과 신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향후 큰 폭발적인 상승에 이어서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의 상장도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는 것이 수많은 트레이더들의 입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코인인데요. 아마도 이 영상은 이 코인을 위해 제작이 된 영상이 아니냐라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차세대 도지, 시바, 페페코인이라는 강력한 평가를 얻고 있으며 비트맥스의 창립자로 유명한 코인 투자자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아서헤이즈가 강력하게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 평가를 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해도 벌써 알아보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암호화폐 헤지펀드인 3Arrow 캐피탈에서 무려 690억 개를 인수한 것으로도 유명한 종목입니다. 그만큼 상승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이더리움 ERC20 토큰 표준을 따르고 있고 자체 소각 메커니즘을 통해 코인의 희소성과 가치를 높여가고 있다는 점, 캐릭터가 가장 중요한 밈코인 시장에서 강아지와 고양이가 당당하게 대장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고양이를 모티브로 제작이 되었다는 점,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가 가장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천만의 잠재 투자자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인 점은 밈코인의 최대 리스크인 상장 폐지의 확률이 무척 낮다고 볼 수 있는 점도 플러스 요인이 되겠죠. 오늘은 이 종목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을 뛰어넘어서 엄청난 상승이 예측이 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일까요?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 스팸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그 여부를 먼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을 해주세요. 010-7648-7650, 010-7648-7650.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2025 숫자 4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010-7648-7650, 010-7648-7650, 문자 2025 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푸른 뱀의 을사년 2025년 새해에 구독자님들이 바라고 바라던 그 꿈같은 나날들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한다는 의미로 숫자 2025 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광고업자인지 스팸업자로 분류가 되어 있는지 확인 작업을 거친 후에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구독자님이신지 확인하는 작업에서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요. PC 버전은 아래 더보기란 클릭하신 후 쭉 내리시면 나오는 제 채널 주소가 있거든요. 코인으로 인생역전, 그리고 최씨네 코인가게 이 두 곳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으며 보다 많은 영상으로 다양하고 알찬 정보들을 확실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모바일 버전은 시간 옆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앞서 말씀드린 두 개의 채널 링크가 나오니까요. 해당 링크로 들어오셔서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알림 설정 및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보다 더욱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쌀쌀해졌어요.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따뜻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